네, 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오늘은 어, 좀 특이한 식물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네, 지금 보시는 식물은 아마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보신 분도 아마 계실 겁니다. 바로 독말풀이라는 그런 식물입니다. 독말풀. 아, 이름이 좀 특이하죠. 생긴 모양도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어, 이렇게 줄기에 이렇게 붉은 약간 음, 자주색 줄기에 이렇게 이제 꽃이 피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긴 나팔꽃 같기도 하고요. 아주 그 꽃이 길죠. 이런 특이한 형태를 가진 그런 꽃입니다. 이 독말풀은 원래는 그 가지과에 속합니다. 가지과에. 그리고 목은 이제 가지목에 속하는 그런 식물인데요. 어, 월대, 열대 이제 아메리카, 아메리카 지역이 원래 원산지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 귀화를 한 귀화식물이죠. 전국에 이제 들판 또는 길가에 자라는 한해살이 풀입니다. 보통 줄기는 이제 이렇게 고추 서죠. 고추 서면서 굵은 가지가 많이 갈라지고, 어, 높이는 보통 이제 백 미터에서 백, 아, 백 센티미터에서 한 백오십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자라는 그런 식물입니다. 그러니까 한 일 미터 이상 자란다는 그런 식물이죠. 잎은 서로 어긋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마주난 것처럼 그렇게 보이죠. 어, 그리고 가장자리에, 어, 큰 톱니가 있습니다. 톱니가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이 꽃이 폈을 때는 관상용 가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리 보면은. 그런데 이 원래 이 식물은, 어, 귀화식물이기 때문에 원래는 어느 정도 용도가 있어서 들어왔는데요. 어, 원래는 그 약용식물로 재배하던 것이 야생 상태로 이렇게 버려졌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이제 잎과 씨에 이제 독이 많은 풀이다 라는 뜻으로 독말풀을 그러는데요. 어, 잎과 씨는 이제 강한 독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씨앗과 잎에는 강한 독성이기 때문에 잘못 드시면은 이제 시력을 잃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이 처방을 받을 일이 있으면은 한약재로 쓰기도 하는데요. 어, 전문, 어, 한의사들의 처방을 받아서 사는 것이 좋겠다, 그런 말씀이 드리고 임의적으로 사용하는 일은 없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잎 줄기와 이제 잎자루는 자주색이죠. 그래서 이제 돌지 않음으로, 어, 구분됩니다. 어, 그리고, 어, 꽃은 보통, 어, 유월에서 팔월 사이에 지방에 따라서 이렇게 피기도 합니다. 그 열매는 보통, 어, 팔월에서 시월 사이에 열매를 익게 되죠.
어, 열매도 뭐 이렇게 보, 보시면은 약간 그 가시 모양으로 어, 이렇게 도돌도돌하게 나와 있는 것이 특징이기도 하고요. 어, 모양이 아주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예, 이 독말풀은 음, 어, 우리 주위에는 흔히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자세히 보면은 이제 관찰이 되는데요. 보통 이렇게 많이 지나치기 때문에 어, 일반 분들은 많이 그냥 지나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식물을 관찰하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주위에 여기저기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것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관상용으로 또 키우신 분들 계시기는 계시더라고요. 이 꽃이 폈을 때는 또 이렇게 집단으로 피면은 모양은 그런 대로 볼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이 독말풀 속 식물은 전 세계에 약 열여섯 종이 지금 있다고 그렇게 지금 현재 보고되어 있습니다. 대다수가 이제 열대와 아열대 지역에 주로 분포하고 있고요. 일부 소수가 온대 지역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가까운 이제 중국에는 약 네 종이 분포되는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어, 중국에서는 일부 법제를 해서 이렇게 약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네요. 어, 이, 어, 독말풀에는 이제 주요 성분이 이제 알칼로이드 성분이 들어있고요. 또 이제 스테로이드 락톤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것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성분이 있는데 주로 이제 활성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어, 약리 연구를 통해서 주로 마취, 진통, 항균, 항산화 등의 작용이 있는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네요. 그렇지만, 어, 이것은 법제화되는 상태에서는 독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임의적으로 복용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을 다시 말씀드리고, 이것을 사용해서 약리성으로 사용할 때는 반드시 전문 한의사와 상담해서 처방을 받아서 사용하는 것을 이렇게 다시 강조드리면서 임의 사용은 절대 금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네, 오늘은 귀하식물인 우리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독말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 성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숲마실 티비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